자, 34번 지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34번도요. 대원고에서 정확하게 어디 나왔냐면 여기 선생님 표시해 놓은 부분 그대로 흐름 빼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문은요, 일단 자기의 재능이, 능력이 뭐랑 뭘로 구분되는데 여기서 나온 두 가지. 지적 능력과 또 뭐? 재능이죠. 얼마나 피아노 잘 치고 하는 그 재능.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뭐 얼마나 뭐 얘가 매력 있게 막 얘기를 하고 재치가 있고 최신 기기를 막 잘 사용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 능력을 ability가 뭐냐 하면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However ability may be defined. 그래서 어떻게 여기 however 쓰임 나중에 잘 봐주세요. 하지만이 아니야. 복합관계 부사로 해석됐고요. 얼마나 어떻게 그 너의 능력이 정의되던지 간에 문제가 발생한다. 언제? 자, 이 너희가 정의하는 이것들이요. 너의 가치, 인간의 한 가치를 결정하는 유일한 요소일 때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문법적으로도 중요하고 맥락이 확 바뀌죠. 그래서 흐름 낼만 합니다. 맞죠? 자, 그리고 밑에 나오는 내용 쫙 또 이어집니다. 너의 능력이 곧 너의 가치다. 이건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말이 너가 잘하면 너는 뛰어난 애고 너가 average만큼 하면 평균인 애야. 라고 하고 끝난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한다. 하고 끝나는 지문입니다. 자, 그러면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자, 능력은 뭐를 지칭하는 거다? 지적 능력. 자, 머리가 얼마나 똑똑한지 공부 얼마나 잘하는지랑 관련된 예시 쭉 나옵니다. 그래서 they want 여기 몇 형식? They want everything they do. 자, 필요 없는 거 가로 열고, 어, sorry. 필요 없는 거 가로 열고 닫고 they want everything이 5형식이고요. 이렇게 가로 닫히죠? 남아있는 거 보세요. 몇 형식? 3A3죠. 5형식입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How smart 주어 동사 어순까지 잘 보고 얼마나 그들이 똑똑한지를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이 반영하기를 원해요. 예를 들면 얼마나 법률 보고서를 ing 잘 쓰는지, ing 하는지, ing 하는지, ing 하는지, 얼마나 성적을 잘 받는지, 그 다음에 컴퓨터 엄청 elegant, 디테일, 정연한 컴퓨터 코드를 잘 쓰는지, 그리고 say something exceptionally wise, 엄청 부사가 형용사 잘 꾸며주죠? 대화에서 현명하고 재치 있는 말을 하는지 등등등 이런 것들이 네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기를 원해. You should also define, 그리고 you could also define ability를 어디의 관점에서 in terms of a particular skill or 특정한 재능이죠. 예를 들면 how well one plays the piano. 얼마나 잘, 여기도 how well 뒤에 바로 부사 오고요.
뒤에 형용사 오면 안 돼요. 왜냐하면 one plays the piano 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여기 well 오면 안 된다. 아, well 대신에 good 오면 안 된다. 라고 체크된 부분입니다. 얼마나 one은요. 그냥 일반적인 인간일 때 씁니다. 얼마나 너가 피아노를 잘 치는지. 그리고 여기도 병렬 구조 plays 하고 언어를 배우거나 or 테니스볼을 잘 서브하는지, 즉 테니스를 잘하는지, 예체능 잘하는지와 같은. 자, 여기는 내용 정리할게요. 능력이 곧 1번 뭐야? 지적 능력. 그 다음에 재능. 그리고 나머지 뭐 얼마나 뭐뭐 한지가 이제 나옵니다. Some people focus on their ability to be attractive. 자, to가 여기 병렬 구조 걸리거든요. 요렇게 걸리는 거야. 뭐 하는 능력에 집중한다. 자, 여기 to 부정사 뒤에 be동사 오고 be동사 왔으니까 뒤에 여기는 보어 자리죠. 하기 때문에 여기 보어 1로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2 접속사가 여기 중간에 접속사 있어줬으면 좋겠지만 없고 3 하고 병렬 구조는 to부정사 2개 이렇게 걸립니다. 그럼 해석할게요. 어떤 능력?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진짜 남들한테 막 재미를 주고 그 다음에 최신 유행에 잘 맞추는 능력 혹은 최신 기기를 가지고 있는 능력에 집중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however ability may be defined. 그래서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던 간에 문제는요, 발생합니다. 여기 수동태 안 되지요. Is occurred 안 돼. When 그것이 능력이 is the sole determinant. 유일한 결정 요소일 때 문제가 발생하죠. 뭐의 결정 요소일 때? 그 한 인간의 self-worth 가치를 결정하는 유일한 요소로 작동할 때 문제가 발생한다. 자, 그럼 여기는 중요한 내용이죠. 뺄만 하죠. 삽입으로. 자, 내용 정리할게요. 능력은 지적 능력, 재능, 그 다음에 뭐 매력이나 등등 다른 능력을 할게요. 자, 그리고요. 요 두 번째 같이 문제 발생. 언제? 세 번째 능력 외에 다른 거 고려 안 할 때, 즉 유일한 결정 요소일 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 요지에 대한 예시들. The performance becomes the only measure. 여기 척도죠. Of the person. Nothing else is taken into account. Take 뭐뭐 into account 하면 뭐뭐를 고려하다죠. 여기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고려되다.
자, performance, 즉 얼마나 내가 잘하는지 수행하는 거죠. 수행이 그 사람의 유일한 척도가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어떤 것은 고려되지 않는다. 그리고 an outstanding performance, 엄청 뭔가 수행을 잘하는 것이 means outstanding person임을 의미하고 또 지속 계속해서 평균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평균 수행은 또 그 사람의 평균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Period 하고 끝났다. Period가 의미하는 것은 뭐야? 바로 위에 있는 수행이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는 척도가 되고 다른 어떤 것도 고려되지 않는 것 하고 끝난다 라는 지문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질문 위에 주제로 가서 definitions of ability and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자, 한 사람의 능력을 그 사람의 가치로 판단했을 때에 대한 위험이죠. Danger of identifying it with one's value.